아, 얘도 참 시원해. 자, 얘는 원단이 참 예뻐요. 원단이. 자, 블랙이 있고요. 자, 사이즈는 풀이고요. 블랙. 자, 아이 두 가지 컬러고요. 자, 레이스 보이시죠? 얘는 좀 디테일이 좀 예뻐요. 원단도 예쁘고. 얘는 바지만 나왔어요. 마성 의미님. 자, 이거는 10,000원씩. 자, 10,000원 행복입니다. 블랙과 소재가 예뻐요.
다녀오세요, 웬디님.
<laughs> 자, 우리 웬디님이 입은 그것도 보여줘야 되는데 우리 또
나이키니 깔별로 드릴게요.
예뻐요, 이게.
깐녀님 이거.